우리 모두 다 함께 애쓰지. 우리 모두 다 함께 애쓰지. 우리 모두 다 함께 즐겁게 애쓰지. 우리 모두 다 함께 애쓰지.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안녕, 나는 정유라야.
Go go!
영상 메이킹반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지금은 고프로를 몸에 달고 촬영하고 있는 중. 어때? 소비 자유로우니까 쓰레기도 주울 수 있어. 분리수거는 필수지.
쓰레기를 치워요. 나는 쓰레기를 치우는 아주 선량한 시민. 오늘은 쓰레기를 치우러 광주학생예술누리터에 와봤다. 저기 플라스틱 쓰레기가 있다. 당장 치워야 해. 분리수거 해야지.
하나, 둘, 셋, 화이팅!
소년 소녀 백서 그런 그녀 있어. Who you know. 소리 없이 다가온 소문처럼 다가온 사람, yeah. 별처럼 빛났던 너.
쌈뽕한 나의 파쿠르 원정대 비하인드를 시작해볼까? 요로코롬 달리는 척도 해줘야 함.
페트병, 페트병. 쌤 여기서? 오, 맞네. 맛있겠다. 아이. 야야, 브로콜리 그려.
너 오케이.
브로콜리 그려.
너 착함하고 난 잘생김 할게.
내가 그릴게, 브로콜리. 나 영상 메이킹 최고 한다. 초록색 있어? 브로콜리를 그릴 겁니다.
쿨리쌤 보고 있나?
선생님이랑 똑같이 그리면 되는데. 아, 이 정도 됐어.
아니, 너무.
자꾸 넌 달아나는
여기부터 따라하지 마세요. 잘못하면 매우 아프.
마치 너 달콤한 그대의 입술과 눈동자 마치 너 달콤한.